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이란 제목으로 정치판을 혁명하고 싶은 부족한 사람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은 정직해야 한답니다. 정직이라는 것입니다. 유구한 역사를 가진 우리나라가 단군까지는 사천삼백오십삼 년입니다. 올해가 사천삼백오십삼 년. 그 다음에 환단고기의 한국까지로 우리 역사의 뿌리를 한다 그러면 약 구천 년의 역사를 가진, 한마디로 말해서 민족으로, 오늘 우리 민족이 사실은 배달이라는 말로서 늘 광명, 밝음, 이것을 참 건국의 이념으로 삼고, 단군 왕검은 홍익 인간이라는 한마디로 정직 정치를 표방하고 고조선을 세운 겁니다. 원래 조선인데 이씨조선과 구분하기 위해서 고라는 말을 붙여서 고조선입니다. 고조선. 원래는 조선이에요. 조선. 조선. 그래서 이제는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로 참 웅지를 펼 때가 왔습니다. 이제는 홍익인간 정직 정치로 새 나라를 건설할 때가 왔어요. 이제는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로 세계를 한마디로 지휘할, 선도할, 세계를 책임질 이런 중요한 때가 이제 우리에게 왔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태백산맥의 저자인 그 조정래 씨에 의하면 구백삼십일 번의 우리가 예침을 받았다 그럽니다. 우리나라 남을, 남의 나라를 쳐들어가지는 못하고 계속 예침만 받아. 그게 한만은 이 세상 그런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옛날 어, 여러분 인사가 잘 주무셨습니까? 지난번보다 안, 안 죽고 잘 살았습니까? 그 말입니다. 또 우리나라 인사가 옛날에 조반 잡수였습니까? 못 먹고 사니까 조반 잡수였습니까? 딴 나라는 다 굿모닝, 좋은 아침. 근데 우리나라는 인사가 다 그런 인사입니다. 얼마나 불행합니까? 먹을 거리가 없으니까 혹시라도 아침 걸리셨습니까? 그래서 진지 드셨습니까? 하고 인사를 했어요.
참 옛날 우리 선조들은 참 불행한, 다 뺏기고 조공 바치고 그런 불행한 인생, 저 우리나라가 역사를 살아왔으면서 아직도 정신 못 차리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잘 사는 나라가 지금 됐습니다. 근데 또 우리가 이념에 우리가 또 거기에 소용돌이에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끼리 싸우는 내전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런 지금 우리나라가 이념 갈등이 심각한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좌우를 아우를 수 있는 것이 바로 정직 정치입니다. 뭔 정치? 정직 정치예요. 그래서 이제는 정직 정치로 우리나라가 홍익인간이라는 놀라운 고조선의 건국 이념을 펼칠 때가 이제 왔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이제는 선도하는 그런 찬란한, 그동안에 펼쳐보지 못했던 우리나라의 문명을, 정치 이념을 펼쳐야 할 때가 왔다고 저는 봅니다. 오늘 저는 한번 따라하면 차기 대통령은, 뭔 대통령은, 차기 대통령은 정직 정치로, 뭔 정치로, 전국 정치로 단군 이래 최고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 단군 이래 뭔 대통령? 최고의 대통령. 우리나라에 물론 세종대왕도 있고 훌륭한 왕도 몇 번 있었습니다만은 세계를 관할할 수 있는 홍익인간을 펼쳤던 임금이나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차기는, 차기는 홍익인간 정직 정치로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단군 이래 최고의 대통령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오늘날 대통령의 불행은 대통령 되는 것에 중점을 두지 대통령을 잘하는 것에 관심이 없어요. 왜냐? 아, 대통령이 되기 힘든데. 이게 문제예요. 저는 그래서 앞으로 대통령 학교를 반드시 한번 학과를 만들어서 영적 신학자 하면서 그 학과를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대통령에 대한 책이 앞으로 한 열 권 나올 겁니다. 열 권. 지금 나와 있는 건 세 권이고 지금 준비되어 가는 것이 한 앞으로 열 권 정도 대통령의 정신의식, 대통령의 조건, 대통령의 앞으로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 또 대통령의 그 정치 흐름 여러 가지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뭐 어, 정치학적으로가 아니라 실제적인 인문학적으로 제가 앞으로 가르치려고 합니다. 권력을 잡는 것이 중요하지 대통령 된 다음에 신경을 안 써. 이거의 문제예요. 대통령 자리에 가는 것에 목적이 있지 역사에 길이 남는 대통령을 그걸 잊어버리고 살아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광개토대왕 비에는 도의 정치를 강조하고 있고 진리의 정치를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광개토대왕 비 놀랍습니다. 사자성어로 이도여치라고 광개토대왕 비에 써 있어요. 이도여치. 그것을 어떤 사람은 이도흥치라고, 그래서 도로 세계를 다스린다. 도로 나라를 부흥시켜야 된다. 이도흥치입니다. 이도흥치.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 시대는 맞다고 봐요. 이도여치, 도로 세계를 다스리라. 이도흥치, 도로 세계를 부흥시켜라. 그런 뜻입니다. 이도여치와 비슷한 말이 광명이세입니다. 광명이세. 그 뜻은 밝은 빛으로 세상을 다스린다. 그런 말이에요. 환단고기의 역주본을 쓴 안정진, 안정경 그 종도사님은 대한민국을 광명을 품는 나라라고 안경전 씨죠. 그렇게 말하고 있으며 한국의 뿌리를 인류 최초 국가라고 설파하고 있어요. 저는 거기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러나 환단고기의 환국은 저는 인정합니다. 인류는요, 인류는 원래 아담 때부터 노아 때까지 한번 쓸어버리고 노아 때부터 이제 시작됩니다. 노아. 그래서 다른 나라마다 모두 홍수설화가 있어요. 각 나라마다 홍수설화. 왜냐? 노아 홍수 후에 그때 모두 전 세계적으로 사람이 흩어졌어요. 더욱이 정확히 말하면 바벨론 사타가 언어 혼잡이 돼가지고 다 흩어졌어요. 바벨탑, 바벨탑. 그래서, 그래서 이제 바벨 사타가 흩어지되 이제 사람들이 같이 뭉쳐가지고 가서 나라를 세우다 보니까 이런저런 나라가 세워진 것인데 그 중에 한 나라가 환국입니다. 환국.
여러분, 세상에 보십시오. 어? 시험문화, 창세문화 지나치게 그렇게 하면, 아, 생각해 보십시오. 환국이 최초 생겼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당시에 수메르라고, 수메르. 그가 역사적으로는 에덴 동산이 있었던 바로 그가 수메르 문화가 발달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인류 역사의 원래 그 문자도 수메르 문자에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그래서 그 종도사님의 말을 우리나라 역사를 이렇게 업시키는 것은 좋다고 봅니다. 훌륭하다고 봅니다. 안경여시죠. 저는 그분 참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그저 그냥 그동안에 어둡고 서러워라 그런 우리나라 침체된 우리나라에 참 그 상생티비에서 여러분 보시면 그분 훌륭한 역사관, 아, 대단합니다. 그러나 조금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하는 것은 단기 칠천백구십칠 년에서 단기 삼천팔백구십구 년에 환국으로 인류 최초의 나라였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인류 최초 나라. 저는 그것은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아, 그렇게 환단고기를 통해서 아, 그렇게 또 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 전 세계적으로는 저는 그건 조금 좀 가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환국에서 단기 삼천팔백구십칠 년에서 단기 이천삼백삼십삼 년이죠. 그 다음 배달국이라, 배달국, 박달, 박다, 배달국. 그래서 한민족사의 첫 발걸음이다. 그 종사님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조선입니다. 단기 이천삼백삼십삼 년에서 단기 이천삼백팔 년으로 고조선으로 한민족의 최전성기. 그 당시는요, 단군 왕검이 있을 때는요, 동북아에서 우리나라가요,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만주 땅이 다 우리나라 땅이에요. 그리고 동북아에서는 대단한 패권 국가가 바로 고조선입니다. 고조선. 근데 역사를 일제시대 식민지 사관에 의해서 그저 그냥 엉뚱한 설화를 만들어 가지고서 뭐 고민아니 뭐 해가지고 이게 뭔 짓거리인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식민지 사관에서 우리나라 역사가 많이 말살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본 사, 사학자들은 환단고기를 자기들로 연결하려고 그래요.
우리나라 역사를 말살. 여러분 지금 그래서요, 이념 전쟁에서 지금 역사 전쟁으로 바뀌고 있어요. 잘 들으세요. 이념 전쟁에서 뭘 바뀌고 있다? 역사 전쟁으로 바뀌고 있다고 지금. 그 사학자들이 똑바로 해야 되는데 또 이념에 또 사학자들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파요. 학자들도 좌파 학자, 우파 학자 나눠가지고 이런 뭔지, 저는 정직 방송을 하는 사람으로 제가 여기 여러분 저 방송 보세요. 여순반란 사건, 대구 폭동 사건 제가 다 해놨습니다. 제주 사실은 사삼 사건 다 그 남로당 때문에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고조선 때는 우리나라가요, 동북아에서 대단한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약 이천 년 동안. 그래서 어디서 망해, 이제 망하느냐. 여러분 한무제라고 이제 그건 나중에 하겠습니다. 중국의 한무제한테 망합니다. 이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씨조선도 그 당시에 우리나라가 넓힐 수 있는 최고 기회가 바로 이성계인데, 이성계가 우리가 역사는 좋게 배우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나라를 거기서 딱 사실은 압록강 너머로 이게 저는 슬픕니다. 우리나라의 최초 여러분 반란이, 여러분 군사혁명이 이성계입니다. 이성계 군부, 군부 반란이. 여러분 그걸 역사를 정확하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이백삼십구 년에서 오십팔 년이 이제 북부여 열국시대인데, 이제 이거에 빠졌어요. 이 북부여. 뭔 부여? 북부여. 이거에 안타깝습니다. 그분도 안정에서 그분도 그, 그 말이 종사님도 그것이 빠졌다는 우리나라 역사에. 뭔 부여? 북부여. 북부여가 나중에 이제 고려, 고구려가 됐죠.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사구시대라 합니다. 그 다음에 태진국 후신라인 남북국 시대라 그래. 그 다음에 이제 고려, 그 다음 조선, 이씨조선이죠. 그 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이 건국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국조가 없는 나라야. 국부가 없는 나라. 이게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요, 단군을 물론 조상숭배 사상으로 우리가 신으로 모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반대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의 시조로만 해야지 지나치게 우상숭배하고 단군교를 만들어 그러니까 우상을, 우상에 절하지 말라는 것 때문에 우상을 만들기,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때로는 천주교나 반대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역사를 객관적으로 해야 됩니다. 나는 그렇다고 봅니다. 지나치게 그냥 이상하게 엉뚱하게 만들어가지고 신격화해서 막 신을 숭상하고, 물론 조상 숭배 사상으로는 맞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 지나치면 괜히 단군 시조가 우리의 거침돌이 되기 쉽습니다. 나는 사학자들에게도 권고하고 싶습니다. 절대로 지나치게 우리가 신격화한다든지 숭배 사상으로 가면 전혀 안 된다고 봅니다. 객관적으로 해서 많은 국민들이 그래도 우리나라 시조가 참 단군 왕검이다. 단군 왕검이 스물한 살 때 됐어요. 나중에 또 이제 단군 왕검에 대한 이야기 다시 하겠습니다. 스물한 살 때 됐어요. 정도사님의 그 티비 보세요. 단군 왕검의 부모 이름도 나오고 다 나오지 않습니까? 역사가들이 개인이 저, 저 엉뚱하게 막 신격 가려고 그런 짓거리면 안 돼요. 정확하게 많은 사람이 볼 때에 그래도 아 그렇구나 할 정도로 해야 됩니다. 나라마다 그 엉터리 그냥 신격화, 이건 절대 잘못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는 차기 대통령은 세계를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 나라를 만들어야겠어요. 광명을 비치는 홍익인간 나라, 정직 정치로 반드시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정신혁명으로 그래서 세계를 일으킨 사명감을 가진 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를 드높일 일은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입니다. 우리나라를 빛낼 일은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예요. 우리나라를 살릴 길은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입니다. 우리나라를 드러낼 보화는 바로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예요. 우리나라를 긍지를 펼칠 일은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입니다.
우리나라 자존심을 세울 것은 홍익인간인 정치. 근데 저 열차가 저, 저 기차 타면 뭐 홍익 <laughs> 뭐 그 홍익 거기 쓰고 있어요. 안타깝습니다. 우리나라 홍익 정치가 중요합니다. 차기 대통령은 저 홍익인간 정신으로 정직 정치하면, 뭔 정신으로? 홍익인간 정신으로 정직 정치하면 세계적인 영적 강국이 될 겁니다. 세계적인 정신 강국, 도의 강국, 진리의 강국, 사명의 강국으로 세계를 먹여 살릴 겁니다. 홍익인간의 정직 정치는 사실 이집트 피라미드보다 천배는 낫습니다. 홍익인간의 정직 정치는 마야 문명보다 훨씬 나아요. 홍익인간인 정직 정치는 여러분 중화 문명보다 천만 배 나서요, 여러분. 홍익인간의 세계를 구할 수 있는 정치입니다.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아주 귀한 게 홍익인간 그 정직 정치예요. 홍익인간. 그래서 홍익인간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홍익인간 남을 이롭게 한다. 그걸로 끝나면 우리가 추상적으로 뭐 되겠습니까? 정직 정치로 이제 와야 됩니다. 이 시대는 정직 정치할 지도자, 정직 정부 만들 지도자, 정직 운동할 지도자를 우리가 찾아야 되겠습니다. 그동안 준비운동으로 그래서 케이팝을 비롯해서 비티에스가 지금 세계 명성을 떨친 일이 많습니다. 이제는 정직 정치로 세계를 깨우고 일으키고 아우르고 이끌고 선도하고 세계를 뒤집어 엎어 개벽하고 혁명할 때가 왔어요. 차기 대통령은 민족사에 가장 중요한 때입니다. 차기 대통령은 국군이 최고조에 달하는 때의 대통령이에요. 차기 대통령은 한민족이 한마디로 전무후무한 역사가 일어날 때입니다. 차기 대통령은 앞으로 전대미문의 코리아의 전대미문의 역사가 일어날 때예요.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차기 대통령은 저는 보세요. 반드시 자유통일 될 겁니다. 한민족의 한을 풀어줄 때가 차기 대통령입니다. 차기 대통령은 한민족의 최고의 때가 올 때의 대통령이에요. 우리나라를 여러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 소극적으로 하찮게 생각하면 안 돼.
절대 오늘 저희들은 사대주의 사상에 빠지면 안 돼. 정신 빠진 사람들이 사대주의 사상에 뭐 절절절절 메고 다니, 에라이 에라이. 우리나라가 전 세계 선도해야 됩니다. 전 세계를 먹여 살려야 돼. 전 세계를 책임져야 돼. 우리나라가. 정신만 살았으면 돼요. 그게 바로 바로 홍익 정신이야. 정직 정치. 안경전 종도사가 우리나라는 동방 역사의 주인이며 세계 역사의 뿌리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걸 보고 저는 그냥 가슴이 울렁울렁했습니다. 와, 안경전 종도사. 와, 저는 그분이 강의하면요, 그냥 어떤 면에서 또 울렁울렁합니다. 와, 그분 강의 잘합니다. 안경전. 저는 목사지만은 상생티비도 가끔 봅니다. 우리는 고루타버리게 살면 안 돼요. 객관적으로 살아야 돼. 객관적으로. 어떤 사람이 왜 당신은 목사가 됐습니까? 예, 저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 때문에 저는 하나님 믿습니다. 공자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했으면 공자님이 돼야 돼. 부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했으면 부처님이 돼야 돼. 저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 믿고 목사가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대단한 나라인데 그동안 지도자다운 지도자가 없었어요. 엄청난 나라인데 지도자다운 지도자를 못 만났어요. 놀라운 나라인데 지도자다운 지도자를 못 만났어요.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나라인데 지도자다운 지도자를 못 만났어요. 우리나라는 우주적인 나라인데 지도자적인 지도자를 못 만났어요. 동방 역사의 주인, 세계 역사의 뿌리. 와, 안경전 선생님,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제 때가 왔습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국운이 왔어요. 정직 정치만 하면 한국의 진미, 한국의 진가, 한국의 진품, 한국의 진국을 보여줄 때가 왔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애국가 가사 가운데 세 개도 없는 가사가 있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와. 우리나라 애국가 대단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홍익 인간 정직 정치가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여러분 쓰세요. 홍익 인간 정직 정치가 우리나라 만세예요. 홍익 인간 정직 정치하면 우리나라 만세입니다. 오늘 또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구호 한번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정직 정치로 민족애를 드높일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뭉치자! 하나 되자! 소문내자! 협조하자! 오늘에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